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아, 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들을 만났어요. 지금 여기는 도란 선수의 아버님이시고, 이제 여기는 도란 선수의 형님이고, 이제 사촌 동생 이렇게 세 분 모십니다.
네, 사촌 동생.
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먼 길을 오셨는데 또 이렇게 도란 선수를 직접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예.
오신 건가요?
창원에서 아침에 일곱 시에 출발해가지고 조금 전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오신 거를 이렇게 도란 선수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렇죠.
또 이렇게 형님이 대표적으로 한번 도란 선수에게 좀 칭찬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내 마음속에 퍼스트니까 열심히 이번에 우승해보자.
<laughs> 저희 아버님께서도 한번 도란 선수에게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파이팅!
그래, 평소 하던 대로 그대로 이번에 우승 한번 하자. <laughs> 열심히 해.
아, 역시.
음.
화이팅.
현준, 현준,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여기 뱅 전 선수죠? 지금 만났는데
네네. 어, 결승전 다니면서 이런 이벤트 부스를 많이 다녀봤는데 되게 지금 시설도 많이 좋고 어, 일단 내부도 되게 쾌적하고 넓고 잘 꾸며져 있어서 가장 역대급으로 제일 괜찮지 않았나. 앞으로 이렇게만 계속 또 더 발전하고 하면 정말 진짜 즐길 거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와서 많이 놀랐습니다.
혹시 내일 결승전 이제 티원과 젠지가 결승을 펼치는데 혹시 관전 포인트 한번 짚어주시죠.
네네. 디테일하게 이렇게 예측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좀 누가 이기든 그냥 삼 대 영으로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뭐 어디 전력차가 커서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좀 플레이오프가 되게 좀 접전이 많았기 때문에 롤판에서 약간 그런 경우에 결승전이 약간 좀 허무하게 삼 대 영으로 끝나는 경우가 좀 많았어서 네, 그렇게 예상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어떤 팀을 응원하시나요?
아, 티원이죠. 네, 아, 티원이죠.
아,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다.
네네.
<laughs> 네.
아, 티원을 응원합니다.
티원 선수들 향해서 응원 한번 해주시죠.
열심히 준비했을 텐데 결승의 마지막 대회니까 좀 많이 즐겼으면 좋겠고 티원 화이팅!
화이팅!
저는 지금 젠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관전 포인트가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구마유시 선수가 한 인터뷰가 기억이 나거든요.
네.
룰러 형 또 나예요라는 이제 정말 재밌는 멘트를 하셨단 말이에요.
아, 네. <laughs>
그 인사를 룰러 선수가 과연 어떻게 받아줄지.
네. 아, 네.
젠지 드디어 서머 결승전 왔습니다. 응원하고 처음 왔어요. 정말 기대가 큰 결승전입니다. 트로피 올리는 모습 꼭 보고 싶습니다. 꼭 보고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가고 싶습니다. 젠지 화이팅!
화이팅!
티원 팬입니다. 예.
티원 팬이요.
예.
선수들이 경기 전에 이 응원을 보시고 힘을 낼 수 있게 젠지한테 밀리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응원 한번 부탁드립니다.
평소 하시던 대로 예, 열심히 해주시고 본인들의 기량을 최대한 발휘하셔가지고 후회 없는 경기 펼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희 젠지요.
저희는 젠지.
응원합니다.
젠지, 어.
네. 룰러 폼이 엄청 미쳤기 때문에 젠지가 우승할 거로 봅니다.
아, 룰러, 룰러 선수의 팬인가요?
네, 룰러 선수의 팬입니다.
어, 혹시 어떤 선수 팬이세요?
저도 룰러 선수 팬.
어, 룰러 팬.
저는 피넛 선수 팬입니다.
피넛 선수. 어, 오늘 팬페스타도 한번 보셨는데 혹시 어떤 게 좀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아, 저는 코스프레 한 누나들이 <laughs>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아, <laughs> 누나들 중에 어떤 누나?
아, 저는 개인적으로 피카츄 모자 쓴 누나가 좋았습니다.
아, 피카츄 쓴 모자 쓴 누나가 가장.
예.
한번.
하나, 둘, 셋. 젠지 화이팅!
젠지 화이팅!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네, 여수에서 왔습니다.
여수요. 이 먼 곳까지 오게 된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뭔가 이번이 티원 페이커 선수 마지막 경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추측이긴 한데 그래서 보러 왔습니다.
어...
<laughs>
아유, 마지막이 아닐 거예요. 네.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저는 젠지랑 티원 둘 다 응원해가지고 네.
아, 둘 다 응원하시는구나. 페이커 선수를 좋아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냥 모든 게 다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육각형, 완벽한 육각형.
네.
<laughs> 내일 페이커 선수 힘내시라고 젠지한테 지금 기죽으면 안 되잖아요. 티원이 또 우승을 해야 되는데.
페이커 선수 언제나 항상 어디 있든지 응원하고 있습니다. 내일 꼭 우승하셨으면 좋겠고, 아, 젠지 바르자 화이팅!
<laughs>
제가 이천이십 년에 이제 디알엑스라는 팬에서 아, 네, 이제 도란 초비 선수 <laughs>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제 젠지 좋아하게 됐어요.
네, 어, 네. 아, 네.
저도 초비요.
초비 좋아하시고 응원 한번 해주시죠.
네.
젠지 선수들 올 한 해 굉장히 고생 많았을 텐데 이번 여름 굉장히 뜨겁게 달궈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초비 선수 꼭 제발 우승했으면 좋겠어가지고 네, 진짜 꼭 응원하고 <laughs> 네, 응원하고 있으니까 네, 열심히 하셔서 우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비 선수 맞아요. 우승했으면 좋겠다. <laughs> 초비. 알겠습니다.
사, 사랑하고 네, 좋아합니다.
<laughs>
화이팅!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강동에서 왔습니다.
강동이요. 저 서울에서 오셨군요.
네. 네.
저는 티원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혹시 남친구분도 두 분 커플이세요?
네, 저도 티원 응원하고 있어요. <laughs> 부부요.
부부.
아, 부부시구나.
네.
<laughs> 티원 선수 중에 어떤 선수를 좀 응원하세요?
저는 페이커 선수를 응원하는데요.
네.
항상 그 페이커 선수가 인터뷰에서 하는 말들이랑 발언들을 보면은 진짜 이 사람이 성공할 수밖에 없구나 이런 게 생각나고 항상 네, 그리고 멘탈도 진짜 너무 좋고 항상 본받을 점이 되게 많은 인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프로 마인드. 어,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열심히 해줘서 항상 응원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케리아 선수 많이 좋아해요.
케리아. 아, 그럼 케리아 선수를 향해서 또 칭찬이나 이렇게 응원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네, 항상 번뜩이는 플레이 잘 보여주는 것 같아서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laughs>
역청계 화이팅입니다.
역청계 저도 인정합니다, 진짜.
네. 티원 화이팅!
티원 화이팅! 이각, 이각도 있고.
화이팅! 어이. <laughs> 제우스 팬. <laughs>